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이제 명절이 명절인가 봐요. 제가 가슴이 벅차네요. 제가 여행을 갔다 왔는데, 그것 좀 이렇게 잡아주세요. 여행을 갔다 왔는데 세상에 선물이 가득 찼어요. 선물이 가득 찼어요. 자, 여러분, 시골농가 그러면은 석준민 사장 여러분들이 키워주셨죠. 석준민 사장님에서 나오는 거는 검은 콩, 그 뭐죠? 서리태 콩이랑 진훈이 콩 같은 걸로 그거 판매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 누룽지를 판매하죠. 누룽지 판매하는데 이 누룽지를 여러분, 이 누룽지가 지금은 오늘은 이제 이거를 누룽지를 선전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석준민 사장한테 감사하다는 편지고요. 이 집에서는 누룽지를 살 수가 있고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뭐를 보냈냐면 이 검은 콩으로 이거 뭐죠? 이거 청국장을 띄워서 저희한테 보내줬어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저에게 보내줬고 또 비지까지 보내줬어요. 이거의 비지죠. 비지까지 보내줘갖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기는 이렇게 누룽지가 이런 식으로 돼서 요번에 제가 제주도 여행 가서 주변 분들에게 이 누룽지를 다 가져가갖고 싹 나눠줬어요. 제가 먹고 너무너무 좋다는 거야. 술안주에도 좋대지, 간식으로도 좋대지, 너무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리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근데 제가 제주도 갔다 오니까 이 한과도 이렇게 선물로 두 박스나 보내줬어요. 이게 석주민 사장이 보내준 거거든요. 세상에 홍성 그러면은 또 이 고기죠. 한우죠, 한우. 이 한우를 선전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석주민 사장이 그 귀한 한우를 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또 한과까지 해서 너무나 너무나 보람을 느끼고요. 제가 여러분 또 이거 유튜브 나가면서 또 이거 젊은 청년 또 등쳐먹는다고 또 그러지 않을까. 여러분, 그게 아니라 석주민 사장이 아마 제가 유튜브를 찍고 그러니까 이렇게 늘 저에게 감사의 표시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청국장을 만들면 청국장을 보내주고, 또 누룽지를 만들면 또 이게 누룽지가 잘 됐나 안 됐나 이렇게 시험용으로도 저한테 보내주시기도 하고, 선생님 맛보고 이거 어쩐가 지금 어떻게 잘 됐나 봐달라고 그러고 이렇게 검증을 해달라고 그러고 하는 이 마음이 너무 이쁘고요. 보리도 판매하고요. 여기는 서리태콩하고 진훈이콩도 함께 판매하는 곳이죠. 여러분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저한테 사실은 이게 제가 여기 3월부터 문이 열리는데 지금 만약에 문이 열렸다면 여러분과 함께 나눠 먹을 거, 나눠 먹는 건데, 이 석주민 사장이 보내주거나 누가 보내주면 저는 제가 먹지 않고 다 함께 나눠 먹거든요. 왜냐하면 복을 석주민 사장이 다 받고 여러분에게 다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키워준 석주민 사장 앞으로 어디까지 성장할지 저도 너무너무나 기대가 되고요. 아, 진짜 벅차요. 제가 이 친구가 얼마나 잘 될지 저도 벅차고, 그리고 정말 홍익 이념을 갖고 사람을 이롭게 하려고 엄청 애쓰는 친구거든요. 이뿐만 아니라 또 젊은 친구가 또 있죠. 저쪽에 함양에 가면은 비건빵을 굽는 아가씨가 있죠. 깊은 산 속에서 비건빵을 굽고 있고, 또 남원에 그쪽에 가면 또 둘레길인가요? 뭐 남원에? 둘레길인가? 그 길에 거기에 보면 아재커피라고 또 하는 친구가 있고요. 비건빵을 아침마다 받아서 비건빵을 해갖고 커피를, 케냐 커피를 파는 총각이 있고요. 또 저쪽에 있으면 거기 함양에는 또 꽃감을 지금 한참 꽃감하죠. 꽃감하는 행복대길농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꽃감하고 거기는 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진천 쪽에는 어디죠? 또 절임 배추도, 배추도 하시고, 또 마도 하시고, 이런 거 여러 가지 하시는 농가가 또 있고, 또 부추 농가도 있고요. 부추 농가 너무너무나 너무나 여러분들이 키워주시고 아껴주시는 농가죠. 그래서 더욱 좋은 먹거리로 찾아뵈려고 애쓰는 분들이죠. 그리고 또 저쪽에 가면 또 나누리 농원이라고 또 농약을 전혀 쓰지 않고 거기는 버섯, 표고버섯을 그 아주 제일 꼭대기에서 해발 한 몇 고지인지 몰라요. 거기서 표고버섯을 키우는데 소나무 밑에서 키우고 있고, 계란도 나오고 있고, 또 양배추 같은 거를 하고 있고, 진짜 무농약이거든요. 거기는 정말 무농약만을 고집하는 곳이라 아프신 분들은 비건빵이나 그런 거나 이런 먹거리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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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먹거리를 제가 찾으려고 애쓰고 있거든요. 정말 정말 그러니까 많이 많이 아껴주시고, 또 괴산에 절임 배추도 있고 옥수수도 있고, 자, 여러분 많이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자, 그리고 이 영상은 석주민 사장에게 영상을 찍어서 보내는 거거든요. 감사의 편지를. 여러분 석주민 사장 많이 아껴주시고요. 거기에 지금 누룽지가 요새 많이 팔리고 있거든요. 이 집 저희 산골맛집 구독자라면 이 건강 먹거리는 누룽지는 기본적으로 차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직장에도 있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석주민 사장 감사해요.